전투화면 끄고 나레이션으로 설명하면서 전투하기. <laughs> 못할 수도 있어 여러분. 나 이거 못할 수도 있어. 이거 일단 이거 이거 진영만 짜놓은 것만 해놓고 어 바로 앞으로 갈 수 있네. 진영을 선봉 배치해서 네, 이거 포진만 보-, 여러분 보여드리고 끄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열에 궁병 세워놓고요. 삼 열에 책사 놔두고요. 일 열에 좌측열에 극병 두 부대, 중앙열에 일 열 중앙에 도끼병 두 부대, 우측, 우측에 참마도 도병대 세 부대, 그리고 맨 우측에는 기병 두 부대를 세워놓고 선봉장이랑 감시자는 선봉으로 올려놨습니다. 이 열에. 그러면 전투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병은 우측면으로 돌리면서 적 후방으로 보내고요. 전체적으로 해서 일 열, 이 열 함께 적을 사정거리에 두기 위해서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자, 적이 일기토를 걸었지만 전 거절할 거고요. <laughs> 그럴 수 있지. 자, 군단을 전체적으로 오 보 정도 앞으로 전진시키면서 적을 사정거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기병대들은 적 후방까지 뒤돌아서 지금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아직 사정거리가 안 나와서 앞으로 저희 전체적으로 군단을 삼 보 정도 전진시키고요. 적은 지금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적을 사정거리 넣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군단을 삼 보 정도 다시 전진시키고요. 이 미션은 참 답답합니까? <laughs> 지금 저희가 궁병대가 사정거리에 들어와서 적들을 사격 중입니다.
왜, 왜? 자, 그리고 우리 중앙에 있, 일열에 있는 도끼병 두 부대는 돌격을 나가고, 우측열에 있는 참마도병 세 부대도 정면으로 돌격을 해서 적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극병대도 좌측역으로 돌격하면서 어, 적을 감싸는 포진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 지금 적 도끼병과 우리 도끼병이 일단 먼저 만났고요. 우측에서 참마도병 세 부대 돌아가면서 적의 측면을 때리고 있고, 좌측면에서는 극병대가 좌측으로 돌다가 적의 남만창병이 만나서 지금 대응 중입니다. 그리고 후면에 있는 기병대 뒤에서 뛰면서 적의 투석병을 공격할 겁니다.
보기에는 좋지만 어, 말도 잘하시는군.
자,
놀랐구만.
자 우측열에 있는 참마도병 적의 측면으로 공격 들어가서 돌격 중이고요. 우리 기마병은 뒤쪽으로 돌면서 후방에서 적의 상강독살대와 남한 투석병을 공격 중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전면에서 지금 적들하고 전투 중이고요.
때가 되었다.
저희 극병대는 적의 장수 때문에 지금 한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전면에서 도끼병들도 적을 무찌르고 패퇴시키고, 참, 측면에서 공격하던 참마도병들도 적들을 패퇴시키는 중입니다.
잘 싸운다 명성이 자자하던데 어디 한번 볼까?
그리고 이제 뒤에서 후방을 때리던 기병대들도 적 독살대랑 수석병들 완전히 패퇴시켜서 추격 중이고, 나머지 참마병들도 저, 측면에서 싸우던 적들을 다 패퇴시켜서 도망가는 적 병사들을 추격 중입니다. 지금. 그리고 참마도병 하나는 타사대왕이랑 싸우고 있고요. 도끼병들도 두 부대 있는 거 다 모아서 타사병, 타사대왕이랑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 장수는 남만장수 하나랑 지금 극병대와 함께 공격 중이고요.
준비!
모사는 그냥 놀고 있네요.
신속히 전진하라! 기병대!
자, 그리고 뒤에 기병들은 태패, 패퇴하던 적들을 쫓던 기병들은 적 장수한테 만나가지고 싸우는 중입니다.
조용! 어르신이 싸우고 계시지 않느냐?
도망가는 병사 쫓아가던 참마도병이 사기가 복귀돼서 오는 투석병한테 처맞고 있다가 다른 참마도병으로 쫓아가니까 지금 도망 중입니다.
그리고 타사대왕도 도끼병이랑 참마도한테 얻어맞고 있는 중인데 피가 지금 삼분의 일쯤 남아서 곧 패퇴할 것 같고, 아까 기병대랑 싸우고 있던 클론 남만 장수는 이미 기병대에게 요격, 요격당해서 지금 하나 패퇴 중이고, 우리 장수 둘과 싸우고 있던 적 장수 하나도 이제 드디어 패퇴해서 지금 적의 남은 병력들은 타사대왕 하나랑 이제 남만 투석병 두 부대, 후퇴하고 있는 남만 투석병 두 부대가 남았습니다. 이 부대들만 정리하면 이번 전투는 끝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 순간 남만 정수들이 다, 장수들이 다 정리되었는데 타사대왕이 지금 흥분하셔서 친족 사망으로 흥분하셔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풀피입니다. 타사 혼자서 참마도병 보병대 하나 패퇴시켜서 도망 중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 장수 두 부대로, 장수 두 명으로 타사를 공격하도록 하는데 그 와중에 모랄 빠져서 전투는 승리했습니다. 아, 힘들어. 자, 승리했어요, 여러분. 아, 이거 못하겠네. 이거 힘드네. 겁나 힘드네, 이거.